안녕하세요. MOZA NANO 에스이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패키지를 열면 짐벌이 이렇게 접혀져 있는 상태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짐벌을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요. 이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품에는 스마트폰을 연결한 이 클립 부분이 있는데 클립 부분은 가장 처음에는 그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잠금 장치를 풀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을 세팅할 때는 짐벌을 테이블에다가 올려놓고 세팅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대 부분을 펼쳐주시고 테이블 위에 올리면 짐벌을 세팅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스마트폰을 연결하실 때에는 이 위에 보시면 카메라를 이쪽 방향으로 해주세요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 방향에 맞춰서 카메라가 이쪽 방향이 되도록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설치하실 때에는 이 두 손을 놓더라도 스마트폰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수평이 되도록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스마트폰을 수평으로 유지하게 해주는 이 장치가 모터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수평을 어느 정도 맞춰주지 않고 기울어져 있는 상태라면 모터가 기울어져 있는 스마트폰을 수평으로 맞추기 위해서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고 배터리가 더 빨리 소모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짐벌 기능이 스마트폰이 수평에 맞아 있는 상황에서 더 원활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손을 놓은 상태에서도 수평이 유지되도록 이렇게 무게의 중심을 맞춰주시는 것이 좋고, 더욱 원활한 작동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세로로 했을 때에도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도록 이 세로 방향에서도 수평을 맞춰주시면 이 스마트폰의 짐벌 기능이 훨씬 더 원활하게 작동됩니다. 자, 이렇게까지가 먼저 이 짐벌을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의 설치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이 짐벌의 측면의 프레임 방향을 보시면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에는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는데 이것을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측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짐벌이 스마트폰을 수평으로 맞춰주면서 작동하게 됩니다. 좌우 어느 방향으로 하더라도 카메라가 수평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죠. 이 MOZA NANO 에스이는 이렇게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하기는 하지만 짐벌 자체의 기능만으로 촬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거나 블루투스로 연결하지 않아도 짐벌 자체는 작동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 기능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수평 상태로 촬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리모컨의 사용 방법인데요. 지금 현재 짐벌이 작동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 상태에서 리모컨의 상단에 있는 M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이 모바일, 즉 세로 방향으로 촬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능은 리모컨과 짐벌을 따로 페어링하지 않아도 이 리모컨의 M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별도의 이런 조작 방법이 필요가 하지 않고요. 이 상황에서 다른 기능보다도 이 기능만큼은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을 짐벌에서 제거를 할 때에는 반드시 전원을 끈 상태에서 짐벌에서 스마트폰을 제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상황에서 무리하게 스마트폰을 힘을 줘서 제거를 하게 되면 모터 부분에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잡아준 상태에서 전원을 꺼주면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제거해 줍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 잠금장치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잠금장치 부분으로 돌려서 스마트폰을 물어주는 이 부분이 잠기는 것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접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MOZA NANO 에스이의 사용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배터리도 오래 쓰실 수가 있고 더 높은 짐벌의 기능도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는 이 리모컨의 사용 방법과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